내가 소망하는 여기서 넌 맘껏
선택을 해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다락방티비입니다.
아! 재촉한다. 빨리 가야 되니까 뭐 서둘러 달라고 하는 게 죄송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놓치면 안 되니까요. 선생님을 만나는 게 제 목적이니까. 피시 아저씨와의 관계가 중요한 것 같은데 피시 아저씨랑 친한 관계고 내가 단골이라는 전제하에 아저씨의 입장도 있을 테니 돌려 말한다. 어쨌거나 그 직원은 아저씨가 고용한 사람이니까 제가 손님이긴 하지만 저는 관계를 좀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요즘에 집을 짓고 있거든요. <laughs> 제가 건축가는 아니지만 음, 제가 살 집을 제가 꿈에 그리고 <laughs> 인생을 담을 수 있는 그런 집을 짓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독창적이고 기발한 아이디어가 훨씬 더 중요하더라고요. 무슨 일인지 궁금하다. 식물을 샀다는 행위보다는 발터가 지금 기분이 안 좋은 게 더 마음이 쓰여요. 일단 쉰다. <laughs> 기본적으로 청소를 별로 안 좋아해요. <laughs> 그리고 피곤하면 능률이 오르지 않으므로 일 번. 어, 제가 생각하는 건 불가능 앞에서의 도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마리는 불가능을 불가능으로 끝내지 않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. 저는 이엔에프피예요. 완전 전형적인 이엔에프피거든요. 그런데 왜 질문지가 조금씩 다르더라고요. 어떤 걸로 했더니 이에스에프피가 한 번 나온 적은 있었어요. 근데 대부분 이엔에프피고 아마 이거는 좀 마리의 입장에서 말을 더 하다 보니까 조금은 다르지 않았나. 하지만 뭐 제가 배제될 수는 없으니까. 음, 완전 급해요. 근데 많이 좀 좋아지긴 했는데. <laughs> 아, 엄청 넓어요. 진짜 최대한 미룰 수 있을 만큼 미루는 사람이에요. <laughs> 근데 지루해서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하고 싶은 게 많아서 계속 뭐 하는 건데. 아, 맞아요. 완전 평화주의자.
베토벤 공연을 보기 위해 마부 아저씨를 재촉한다. 마리는 그냥 이렇게 하고 가만히 있을 것 같지 않아요. 마부 아저씨한테 재촉을 해서 조금 더 빨리 갈 수 있다면 그 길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. 피시 아저씨 체면도 있는데 최대한 돌려서 말한다. 우리 마리는 해야 할 말은 해야 하는 성격이지만 그래도 굉장히 착하고 남을 배려할 줄 아는 그런 착한 사람이랍니다. <laughs> 그렇답니다. <laughs> 기발하고 독창적인 아이디어! 왜냐면 마리는 베토벤 선생님의 음악 같은 집을 짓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기발하고 독창적이고 멋지고 웅장하고 꿈을 키울 수 있는 그런 멋진 집을 만들 아이디어를 낼 것 같습니다. 무슨 일 있었어? <laughs> 무슨 일이 있었는지가 훨씬 궁금할 것 같습니다. 이 티켓은 궁금하지 않아요? <laughs> 계속 그리느라 피곤했는데 일단 쉬고 치우자. <laughs> 왜냐면 마리는 설계도 그리느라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좀 쉬어야 돼요. 마리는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사람이고 굉장히 저돌적이고 그리고 시대적으로 앞서가는 사람이고요. 굉장히 발터 조용히 해. <laughs> 굉장히 뜨거운 사람이고요. 일단 편집 편집 편집. 그리고 당당하고 멋진 여성입니다. 응. 생각한 그대로야. 아, 네.
아, 왜 그러세요?
나서는데. 난 안 가리는데. <laughs> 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재촉한다. 사실 옛날에 저였다면 초조해서 바깥을 보기만 했을 텐데 이제는 그러질 못하게 되어버렸어요. 전 재촉을 할 겁니다. 잘못되었다고 말한다. <laughs> 근데 이것도 예전에 저였다면 <laughs> 체면을 생각을 해서 굉장히 이렇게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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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얘기를 했을 텐데 아저씨의 체면과 뭔가 그 알바생의 잘못이 좀 별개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잘못된 건 확실히 뭐 제가 뭐 꾸짖거나 그런 게 아니니까 알려줘야 되지 않을까요? 어, 잠시만요. <laughs> 기발하고 독창적인 아이디어요. 왜냐면 어차피 제가 책임지는 게 아니니까 전 동의만 했을 뿐이잖아요. <laughs> 제가 책임을 져야 한다면 좀 더 안정적인 걸 택하겠지만 전 동의만 했을 뿐이잖아요. 동의하는 거라면 그쪽에 한번 한 표를.
발토가 기분이 좋지 않다고 하면서 식물을 사 왔다.
어, 저는 나도 속상해지는 기분이다. 무슨 일인지 궁금하다. 무슨 식물인지 궁금한 건 그 다음의 문제일 것 같고 우선은 아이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걸 듣고 싶을 것 같아요.
감동.
무조건 치우고 쉬자. 저는 지금도 집에 가면 절대로 앉거나 눕지 않아요. 먼저 무조건 가방을 다 분리를 시키고 그러고 씻고 나서 눕거나 앉습니다. 눕거나 앉으면 절대 일어날 수 없거든요.
어, 제가 뭔가 이렇게 루드윅에 대한 인터뷰가 나올 때마다 하는 얘기인데 되게 자기가 내뱉은 말이나 자기가 한 선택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성격의 아이거든요. 거기서 나오는 당당함이 또 굉장히 큰 매력적인 아이. 저는 항상 이렇게 소개를 하는 것 같아요. 성격적으로. 아이엔에프제이. 저는 돈 주고 돈 주고 검사했는데 아이엔에프제이가 나. 근데 또 루드윅을 하면서 좀 많이 바뀐 것 같기도 해요. 많은 게 바뀌었어요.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게. <laughs> 아, 맞아요. <laughs> 아, 좀 그런 것 같기도 한데. 아, 어, 너무 많아. <laughs> 어, 완전 완전 불도저. 육십 퍼센트 정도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T랑 F는 아직도 조금 음, 의외네요.
지금까지 다락방 티비였습니다.
안녕!
안녕.